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악산 꽃도령이에요. 이번에 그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귀신 도대체 어떻게 내쫓아야 되는가. 뉴스에 가끔 가다 보면 무당이 귀신을 내쫓는다 하면서 뭐 사람을 패고 뭐 해가지고 죽였다, 뭐 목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죽였다, 이런 얘기들이 가끔 나와요. 그럼 알지도 못하는 병신들이 육갑을 떨어서 그런 거야, 그거는. 자, 일단은 귀신을 내쫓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법한 방법들은요, 사람을 눌러서 그 귀신들이 살고 있는 집을 태워서 입으로 다 튀쳐나오게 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정말 예전부터 많이 사용되어 왔던 방법들이 되게 많거든. 구타법. 사람을 때리는 거예요. 귀신 씌인 사람을 때리는 거야. 그래서 뭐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 나무까지 있죠. 그걸 가지고 이제 사람을 때려. 혹은 옛날에는 소 그거. <laughs> 소 그거를 말린대. 비비 꼬면서 몇 번을 몇 개를 가지고 비비 꼬면서 계속 말린대. 그러면 엄청 단단하대요. 그러면 사람이 겉에는 멍이 안 들고 속에 멍이 든대. 그래서 귀신도 사람 몸에 붙어 있으니까 그 살아생전에 그 아픔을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으면 나갈게 나갈게, 아 나갈게 <laughs> 이러면서 그런다? 그러면서 또 숨어서 뭐라 그러는지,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찾네. 그러면서 몇 번을 씨름을 해. 그런 경우들이 있어. 그 다음에 이제 경면주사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걸 알아야 된다. 이 경면주사는요, 수은이 요 안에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또 이 경면주사 먹여가지고 귀신 빼낸다 그러다가 수은 중독으로 사람 죽여. 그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아는 무당한테 가서 뭘 해야 안 다치고 안 아프게 귀신을 빼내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연기를 가지고 이 쑥을 태워가지고 혹은 정말로 역한 냄새가 나는 무언가를 태워가지고 그 귀신을 밖으로 토해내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뭐 이런 방법들 뿐이 아니라 귀신이 내 조상영이 나한테 씌었을 때 묘가 잘못돼서 그러는 경우가 있거든. 그러면 그 묘를 찾아가서 이렇게 예방을 치는 경우가 있고요. 옛날에 이 문서 안에 그런 게 있어. 경면주사로 먹을 갈아서 끓는 가마솥 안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태워 죽인다는 얘기가 있거든. 귀신을 소멸시켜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 귀신들이 착한 귀신들이 더 많아. 악한 귀신들보다. 악한 귀신들은 정말 태워서 죽이고 숨어 다니는 귀신을 잘라 죽이고 하는데, 다시는 이제 환생도 하지를 못하고 뭣도 못하고 지옥에 가서 죄사함을 받지도 못하게끔, 그래도 우리나라에는 자기가 한이 서려서 자기를 알아달라고 찾아오는 귀신들이 더 많단 말이에요. 지난번에 처녀 귀신 총각에 한 번 줘, 한 번 줘 <laughs> 이러면서 찾아오는 것처럼, 어? 그런 식으로 이 귀신들을 얼르고 달래고 또 막 화도 냈다가 막 이렇게 해야 돼 하면서 그 귀신을 내쫓아요. 근데 정말 무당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 귀신들을 강압해서 어거지로 끄집어내서 그 귀신을 빼내잖아요. 그리고 그 집을 태웠다고 하는데 귀신이 들어올 구멍은 어디가 됐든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당들이 정말 끈질겨야 돼. 나 같은 경우는 이 귀신을 빼내는 굿을 하고 뭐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굿하고 나서 내가 꼭 최소 3일, 최대한 두세 달까지 내가 그 사람을 맡아. 데리고 다녀 내가. 질릴 때까지. 귀신이 질려야 도망가. 그래서 산이고 뭐고 데리고 다니면서 물에 갖다 집어넣어. 너 귀신 있니? 이러고 물어봐 내가. 없어요. <laughs> 귀신이 있어도 없어요. 이럴 때까지 해. 사람이 질리고 귀신이 질려야 그 자리에 다시금 귀신이 안 찾아들거든요. 그 다음에 자, 분명히 귀신에 씌인 사람들은 바이오리듬이 깨졌다. 음양의 조화가 불균형이 생겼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 몸을 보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한약도 먹여야 되고 보약도 먹여야 되고 좋은 음식도 먹여야 되고 그래야 된다고. 이 귀신병에 걸려서 정말 귀신과의 사투를 벌이고 있는 사람들은 주변의 도움이 정말 많이 필요해요. 진짜 집안 내 식구들은 다 아이 씨발 귀신이 어딨어 이러잖아. 그럼 또 온다. 옛날에 야 정신병원에 있는 거 꺼내다가 내가 귀신병 고친다고 구슬해줘서 애가 멀쩡해졌거든. 그리고 내가 공수를 죽을 뭐라고 줬냐면 약 먹이지 말아라. 정신과 약 먹이지 말아라. 그랬어. 그리고 우리 집에서 그때 한 일주일을 데리고 있었나? 남자애를 데리고 있었는데 이제 우리 집에서 데리고 있을 때까지 애가 멀쩡했어. 근데 집에 데리고 갔더니 병든 닭새끼가 됐대. 굿이 잘못된 거 아니냐. 그래서 아줌마 약 먹였지. 아니 약 먹이지 말랬더니 왜 약을 처먹여가지고 애를 병든 닭새끼를 만드냐고. 약 먹이지 마세요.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그 애가 지금 이제 결혼한다고 날 잡아가지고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해. 아직까지도 연락을 해. 벌써 몇 해 전인데. 5년 6년 전이거든. 그러니까 정말 많은 가족의 관심이 필요해요. 그 부분은 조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얘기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